연애해서 재혼했어?
네, 이 년 연애하고요.
일 년?
이 년.
이 년? 연애하고 이 사람은 재혼한 거야?
예.
그럼 애기는 이 사람 쪽에서 난 거예요? 이 사람 애기가 없어? 또 있잖아.
애기 딸 둘이, 본처의 딸 둘.
어, 그러니까 본인은
예. 저는 아들 하나 있어요.
아들 하나 있고.
예.
사는 게 재밌어?
아, 재미가 없어요. <laughs>
사람은 좋은데 이 사람도 외로운 사람이다.
네.
이 사람도 크게 부모의 덕도 없구만. 어? 그러니까 자기만의 고집이 시지. 사람은 좋은데 고집이 시다. 음, 그리고 이 사람, 자, 둘이 다 이 사람은 서로가 만나가 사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내 사주다 하고 살지만 어차피 보살님이나 이 사람이나 일부종사가 되지를 않는 사람들이야.
음,
그래서 만나고 살지만 여기에서는 두 분은 실패를 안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혹시 정관의 집에 어, 산소를 손을 댔는가 물어봐. 산소가 이장이 들어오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요.
몰라?
예.
이장바람으로 들어오면서 어느 날부터 이 집에 뭐가 참 힘이 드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는 저쪽에 서원사 쪽에 절에 모신 걸로 알고 있고, 어, 친엄마는 본인이 초등학, 아, 본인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돌아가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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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쪽에 양산 쪽에 그쪽에 계시는 걸, 예, 그래서 그냥 납골당 모셨어요.
음, 본 엄마는? 음, 음, 납골당에.
예, 예.
음. 근데 왜 이 집에는 자꾸 추위가 들어오는데 아저씨 쪽에 추위가 들어오고 본인도 이렇게 추위를 많이 타요?
좀 타는 편인, 네, 손발이 좀 시린 편이에요.
이 손도 많이 시렵고, 어, 손들이 굉장히 시렵고, 그리고 누가 밖에 나가서 돌아가셨어?
그거는 들은 건 없어요.
이 집에?
우리 집에.
지금, 음, 갑인생 집에, 이가, 이가 집에.
예.
이 집에 누가 밖에서 하나 간청준이 하나 있는 것 같는데. 어, 어,
엄마가 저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고혈압으로 뇌졸중을 탁 맞으셔서 비닐하우스에서, 예, 음,
어, 음, 음. 그렇지. 그게 이리 추워. 추워서 이 집이 그래, 본인 집에.
네네, 네.
이 시가중에 추워.
어.
그래서 아마 내가 사는 게 살아가는 게 좀 힘들지 않나 싶은데 갑작스럽게 가신 분도 계시지만,
요번에 진짜 이천이십 년도에는 선생님 정말 살아가면서 제가 제일 최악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힘들지? 왜 그랬냐면 작년 동지 때부터 아마 딱 일 년째거든?
어,
힘든 제가.
네, 네네.
지금부터 이제 힘들게 들어오는 게 이 영가가 좀 많이 타지 않아요?
제가
어.
아, 아빠, 아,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한 번씩 그냥 꿈에 나타나시고 하는데 그거는 잘 모르, 잠도 잘 자고 하는.
음. 이, 근데 잠은 잘 자는데 이 몸으로 이렇게 많이 치고 뭔가 모르게 불안증이 들어와 있어.
예. 네.
자중이 안 된다.
음,
그리고 아저씨하고도 잘 지냈는데도 뭔가가 모르게 자꾸 얽혀갖고 있어.
네.
이 집에 둘이가.
네.
아니에요?
아, 그게 선생님 얽힌다는 뜻이 어떤 뜻인지.
어. 두 부부가 이게 다 터놓고는 사는 것 같아도 뭔가가 뭐 벽이 싸진 것 같아.
네네. 네. 음, 사실은 음, 신랑이 이제 재혼을 하고 아기가 몇 개월 만에 들어섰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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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라.
그래서 신랑이 솔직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제가 받아줘서 애들하고 이제 집을 얻어서 살았는데 사업을 하다가 돈을 빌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 응, 응, 응,
그래서 지금은 어, 이틀 전에 법원 가서 서류가 이제 판사 앞에서 정리를 하고 이제 다음 주에 되면 이제 정리가 될 건데 서류상만 이제 채무 관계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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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러자면 이혼을 한 거야? 그게 이제 벽이 싸졌다는 거잖아. 그게 이제 보살님 말, 이제 유명한 생각도, 아, 내가 이 사람하고 살면서 어느덧 자식이 있으니까 끈을 못 걷지만 후회스럽다는 게 나와.
네, 네, 네,
내가 왜 괜히 했나 싶고, 어, 서로가 마음이 맞아서 살았지만 내가 단추를 잘못 깨, 또, 또 잘못 깨었나 하는 생각이 자꾸 들고, 마음이 언젠가 이제 저번 달부터는, 저번 달부터는 이제 완전히 내 마음이 조금 이렇게 묶기 갖고 좀 나아진 것 같아.
네, 그렇죠. 예, 네, 음, 예, 네,
사실은 그래 보이고, 과연 이 사람하고 갈 것인가?
네, 맞습니다. 그것도 궁금하고, 네,
어, 사실은 그래. 내가 지금 볼 때는 이 사람하고 사실 갈 것인가? 내가 앞으로 이 사람하고 가면서 그 짐을 내가 또 얹어야 되나? 내 자식한테도 미안하고 저거 키우는 것도 걱정이고 좀 그렇게 들어와.
네, 네, 네,
그러면서 내 몸도 뭔가 모르게 자꾸 추위가 들어오고 내 몸도 안 좋아.
음,
그리고 신경도 예민하거든. 짜증이 난다 이 말이야.
네, 그렇죠. 아무래도, 네, 네,
음, 화가 나고 머리가 안 맑아. 그러니까 이 사람을 쳐다보면 불쌍기도 하지만 이 사람이 올해 삼재단 말이야.
네, 네,
삼재다. 이 사람은 사업을 하는 운이 없어.
음,
이 사람은 사업을 하면 안 돼. 자기 명의로.
음,
모든 걸 다 내리막이야. 당신을 만나서 그나마 이 모관지는 살아있지만 불알밖에 없어.
네, 맞습니다.
이 불알밖에 없는 거를 당신이 데리고 살려면 신발부터 사신키해야 되는데 이제 앞으로 살아가는 게 그 부담스러운 거야.
음,
당신은 이게 편한 게 아니야.
네, 네.
나는 봤을 때 그렇게 보여.
연애할 때도 선생님, 음, 솔직히 없는 거 알고 연애했고요.
어, 응,
제가 다 입히고 먹이고 한 부분이 솔직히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이혼을 하고 한 오, 육 년 있다가 이 사람을 소개로 받았는데 그냥 만나면서 저도 외로우니까 이 사람한테 마음적으로 의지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근데 이 사람이 모든 걸 다 오픈하고 이제 뭐 어, 신용회복도 있었다는 것도 얼마 전에 알았고 이런 거를 다 오픈해서 했어야 되는데 나한테 꽁꽁 숨기고 좀 무서운 사람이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지. 그게 이제 자기 벽, 어, 그런 게 이제 벽이 쌓아지는 거지.
예.
어느 날부터. 내가 아까 그러자 벽이 왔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생각이 많아지는 거야. 당신이 예전처럼 연애할 때 기분하고 이제 마음이 틀려지는 거지.
아, 다르죠.
자꾸 이제 남남이 돼가는.
네.
서로 서로 이제 정리가 있으면 자식 한 집에 살아도 어쨌든 보면 니는 니 내는 내가 돼버리는 거야. 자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내가 조금 보태는 가도 한 번씩 후회스럽고 내 마음 우울증이 올라 그래.
네. 네.
어?
네.
그리고 몸마리가 추워. 아랫배 쪽에 한 번씩 아프고. 어?
네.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 돈이 있었으면 차라리 조상을 좀 보내지. 와 이리 나나.
아,
어? 아무리 당신이 이래 살아도 당신은 조상 줄로 가야 돼. 조상에서 안 도와주면은 못 살아.
네.
친정 조상에서.
네.
이 집 조상에서는 공을 너무 안 들였어.
근데 어머니도 제사를 참 잘 지내시고.
제사 잘 지내는 거하고 틀려.
아,
이 집에는 칠성의 줄로 엄마가 일찍 가셨잖아.
네.
본 엄마가 일찍 가신 게 이 집에는 우때도 아마 할매가 둘이실 거야.
네. 아, 그건 모르겠어요.
할매가 우때 둘일 거야.
음,
그리고 이 사람은 뭔가가 모르게 진실이 없어 별로. 사람은 처음 만날 때하고 끝과는 틀려.
음, 음,
자기도 버겁기 힘들겠지만 지금은 내가 모든 거를 말해도 이 사람은 자기가 돈을 벌어도 내 돈이 안 돼. 이 사람이 무슨 소냐. 들소가 아니고 집소거든.
음, 네.
소띠라도 집소가 있고 들소가 있어. 이 사람은 들소가 아니란 말이야. 그 자기만의 고집이 아집이가 세지.
예.
들소들어. 그저 저, 저, 저 소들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누가 나한테 도움을 줘도 인간의 덕이 크게 없어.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으라고 나왔다.
음,
어? 이 사람은 만약에 사업을 한다 해도 올해 초전에는, 올해 초에는 이 사람 뒤통수를 맞아.
음, 네.
무슨 말인지 알아요? 노력을 해도 노력 끝까지 안 돼. 그러니까 살면 살수록 힘이 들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정리는 다 했지만 그러면 이제 마음이 뭐가 있냐면 가면 갈수록 옛만 마음이 아니고 내가 이제 벽을 쌓아가는 거지.
어.
그러니까 본인은 늘 이제 힘들고 본인만 괴로운 거야.
그래서 이 사람하고 계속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안 가지지. 내가 지금 그러잖아.
왜냐면 선생님, 그러고 나서 작년 시월 달에 여자가 있었던 거를 제가 이월 달에 초에 알게 됐어요.
어. 음.
그 전에 내가 절에 가서 빌고 백팔 배하고 신랑 사업 잘 된다고 기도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 다음 날 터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인간바람도 솔직히 불어서 한 삼 개월 동안 정말 너무 힘들었는 상황에 이 사람 부채가 있는 걸 시월 달에 알았어요. 시월 달 갑, 그 금방 추석 다 끝나고 그 다음 날 알았어요.
음. 몰랐지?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저도 대출을 일억 이천 해줬거든요. 집 대출을 일억 이천도 해주고 집도 깡통인 거예요, 다.
이 사람은 내가 그러잖아. 아까 산바람도 있다. 산에 이장바람. 산에 이 집에는 산수에서 부는 게 있어.
음,
그러던 이 자손이 뭘 해도 잘 안 돼.
알았어요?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
그러면 본인은 이 사람은 끝까지 갈 것 같지? 못 간다.
아, 반반이에요. 솔직히 그래요.
못 간다.
반반이라.
못 산다.
못 살죠. 제 성격이 못 살겠죠.
어, 못 산다. 당신은 당신을 잡아먹기 때문에 못 살아. 당신 속을 긁어버려.
네.
그럼 정신병이 와버려.
그럼 힘들 것 같아요.
못 살아.
음.
근데 지금 자가 걸렸기 때문에 많이 망설이잖아.
네. 네.
처다한테도 상처를 줬는데 나한테는 안 주려고 하잖아.
네. 네, 네.
근데 당신 마음이 괴로우면 어차피 당신은 이 사람하고 못 산다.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봤을 때 당신은 조상 공덕이 없으면 안 돼.
네.
당신의 친정에 친정 엄마나 아버지나 전도 한번 풀어보세요.
네. 네. 좀,
그리고 나면 당신 이렇게 안 아프고 이 신랑하고도 뭐시 공판이 빨리 떨어져.
네. 그럴까요?
살든 안 살든.
음. 근데 자, 아직까지 제가 미련이 있는 것 같아요.
미전 있지. 당연하게 있어야지. 왜? 이 사람한테 없을 때 만난 것보다 내가 힘들 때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네.
의지할 데가 없을 때 이 사람한테 의지를 했단 말이야. 그 정은요, 첫 정이라는 건 아무도 못해. 알아요?
네.
근데 그 정에서 시들려 갖고 지금 머리를 두 번 썼잖아. 두 번 쓰면 자식을 저걸 낳아놔.
네.
저한테 상처 안 주는 그것 때문에 지금 당신이 미련을 지금 많이 줘.
네.
저거 없었으면 벌써 끝났다.
네, 맞아요.
당신 성질이 뭐 보통 성질이가.
네, 맞습니다. 오 년 전에 끝나도 끝났을 거예요.
그래. 끝났는데 저기 낑기는 바람에 저쪽에 이 집에 저 집에 시준 할매가 칠성 할매가 야를 잉태해 준 거야.
네. 네.
왜? 자기 자손이 불쌍하니까.
네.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당신이 끝날래도 안 만나도록 만나야 돼. 자 때문에.
네.
끊기게 내가. 그리고 이 사람은 바람 안 필 것 같아 또 핀다.
왜 그럴까요, 선생님?
이 사람 자체가 그런데.
한량기가 있는 겁니까?
어. 이 사람 자체는 나가면 억수로 매너가 좋은데.
예, 좀 기만이 있다는, 없어도 있는 척.
그렇지. 개뿔이 없어도 그래.
예, 맞아요.
이 사람 집, 원래 집, 집 소들은 그래.
아,
들소들은 깨가 있지만 이 사람 깨는 없어.
근데 선생님 한번 물어볼게요.
어.
결혼할 때, 결혼 전에도 전처하고 전처가 바람나서 이혼했다 했거든요.
응.
보험하면서. 근데 본인도 깨끗한 마음에 여자를 떠내 보낸 건가? 아니, 본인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그럼 없는 거는 절대 없다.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에는 내가 그러잖아. 산에서 아마 산 이상 아니면 산 바람이 있어.
네.
산바람이 치면 뭔 줄 알아요? 산수에서 달이 나면 산수에 동토가 났다.
네.
산수 동토가 나면서 목신을 저 나무를 빚다 이렇게 하면 그 바람으로 노름도 나오고 단명도 나오고 이별도 나오고 인간 동토가 다 나와.
네. 아,
그래서 한 가정을 이루지를 못해. 자기도 모르게 가는 건데 자기고.
이 사람 인간운동 또 들어와.
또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당신이 어차피 차 때문에 미련을 못 놔.
네. 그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 이 사람하고 살라고 하면 어? 어쨌든 간 돈은 다 까먹었어.
네.
맞지? 다 까먹고 없어.
네. 네.
그래도 어차피 서로 정리가 했으면 당신 벽은 약간 치지가 있는 상황인데 쟤는 상처 주면 안 되잖아.
네. 그니까요.
그럼 어쨌든 간에 이 집에 바람을 막아야지. 조상 바람, 당신의 모친, 부친, 그 바람 막고 살아봐.
네. 네. 네.
그럼 이 사람 마음 많이 돌아온다.
아,
왜 당신이 공을 들이면서 절에 가서 공이 아니잖아. 당신은 이런 줄이 공인데. 아니라요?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줄이 공인데 이런 줄을 하나도 안 풀어놓고 당신 육신이 이렇게 추울 정도로 살아. 돈 벌면 많아. 돈 있으면 뭐 돈도 다 너무, 너무 손에 갚이고 뭐 조상이나 풀고 살면 이렇게 가는 안 하잖아. 그리고 당신 고집도 만만치 않아.
네.
그리고 한 번 두드려 보는 게 아니고 당신은 두드려 볼 때 한 열대 번 두드려 보고만 말을 하기 행동을 하기 때문에 쉬운 사람도 아니고.
그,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하면 돼요, 제가?
아니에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선생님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하고.
다른 데도 가도 여기 오기 전에도 제가 솔직히 천, 천 어디지?
음,
오륙도에 계시는 분, 그 유튜브에 너무 용구님한테 계속 하다가 솔직히 너무 답답한 마음에 솔직히 제가 영도에 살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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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집이 다 깡통 만든 상태에서 제가 장유로 지금 이사를 갔어요.
음, 음,
그래서 장유로 이사 가가지고 지금 한 달째 딱 됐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당첨돼서 왔는데 그 전에 무인, 수인당 천모 어, 어, 그분도 만나고 왔는데 조상을 자꾸 풀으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 조상 푸는 거는 맞아요.
한 번은 꼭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생각은 꼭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조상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람 마음도 잡고.
예.
이 집에는 조상이 삼조상이잖아. 따지면.
삼조상이 어떤 뜻인가요?
왜 삼조상인 줄 알아요? 이 집에 자손이 있기 때문에 이 집 조상, 당신 조상, 당신 애들 있잖아.
모르겠어요. 예. 네. 네.
당신 애들 집도 조상이 있어.
아, 네.
그 삼조상이잖아.
네.
삼조상을 같이 풀어내야지. 그래 당신 얽히고 설킨 걸 덜하지. 그리고 한 번은 뒤통수 맞았으면 이제 두 번은 맞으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래. 그걸 왜 안 풀고 그러고 가?
그냥 시- 신랑이 사업하고 뭐 장사하고.
사업을 해도 이런 바람은 사업을 해도 이런 바람에서 풀어주갖고 사업을 해야 인간 동토도 맞고 돈도 맞고 사업도 물어가 갈까 이가.
네. 네. 몰랐어요, 솔직히.
뭐로 보러 다니노 이런데.
같이 살 때는 이런 거 보러 안 다니다가 이제 힘드니 힘들 때 딱 이제 보러 갔죠.
그러니까 당신이 그게 잘못이야. 원래 그래 힘들 때 이런데 오는데 당신은 그 전에부터 이 줄이잖아.
예.
이 줄로 밀고 가야 되잖아.
네.
근데 이런 데는 안 가고 맨날 저래 가서 백팔배하고 밀면 뭐하노? 안 되잖아. 그건 당신만 살라고 하는 거지. 다른 거는 아무 나아진 게 없잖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풀고 가야 돼. 풀고 가야 무슨 해결 공판이 나.
음.
그러면 천도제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이거는 조상을 풀어갖고 실성을 풀고 양조상을 다 풀어갖고 그래 가야지.
근데 조상 합이 안 맞다는 게 그 말입니까, 지금?
조상이 합이 아니고 당신 자식논 집에서도 조상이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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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화가 나고 절불이 나. 이 조상에서. 이거 남녀 만나 사이. 맞잖아. 그럼 이 집에 조상 자식들 집에도 외가불이 해도도 화가 나는 거야.
네,
그러면 아무리 잘 가는 부부도 조상에서 삐뚤어지는 거라. 그러면 이 집에 조상 엄마가 아무리 해줄래 해도 나를 안 풀어주니까 내가 어떻게 힘을 못 쓰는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이 집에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잖아. 얼마나 불쌍해.
네, 네.
그럼 이 자식을 도우려니까 이 짝 조상에서도 괴롭히는 거야.
아,
그게 재혼이 어렵다는 거야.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이제.
알겠어요? 그래서 이 조상을 풀 때는 다 풀어야 돼.
네.
안 풀으면 안 돼, 이거는.
아,
그래, 이 사람 정신도 똑바로 돌아와.
아휴,
알았어요?
네.
수고.